재물운이라든지 약간 변동수에서 기가 막힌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뭔가 나를 억누르는 어떤 인간관계에서 좀 해결이 나는 어, 한 자리는 꿰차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안녕하세요. 경기도 광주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이태원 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사년 하반기 쥐띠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
쥐띠분들은 아주 외로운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사랑을 받고 있어도 사랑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, 뭔가 그 상대방은 나한테 정말 최선을 다해서 사랑해주고 있는데 쥐띠분들이 느낄 때는 어 나는 이거 좀 별론데, 음, 조금 더 줬으면 좋겠는데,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줬으면 좋겠는데, 요런 마음들이 좀 있어 보인다. 근데 결혼수라든지 또 새로 연애하는 그런 분들이 쥐띠분들은 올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인연에 있어서 새로운 인연, 합쳐지는, 합의되는 해가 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재물로서도 쥐띠분들은 좀 이동수라든지 변동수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서 천 원 한 장이라도 더 버는 해가 될 것이고, 앞으로도 좀 본인이 좀 외-, 여태까지 좀 외로웠다면 올해는 좀 약간 어 이거 내 짝지인데, 요 사람은 이거 내 건데, 요런 마음 좀 드는, 어, 연애운으로도 조금 펴, 펴지고 재물운이라든지 약간 변동수에서 기가 막힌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,
제가 본 쥐띠분들 중에서는요, 쓸데없는 향락에 빠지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러니까 힘든 부분을 얘기하자면, 그러니까 뭐 술, 그리고 폭행, 사고 막 요런 것들에 이상한 향락에 좀 빠지시는 분들이 은근히 좀 있다라는 거. 어, 왜 그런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, 그런 살짝 어떤 분이 야 이런 거 한번 해볼래? 이런 거 이렇게 한번 즐겨볼래? 이러면 쉽사리 빠질 수 있는 띠가 그런 띠라는 거. 그래서 꼭 뭐 술, 도박, 바람 요런 게 아니더라도 있잖아요. 재테크에서도 한번 이거 해볼래? 요런 거에 쉽게 빠질 수 있는 띠가 그런 띠라는 거. 그래서 우리 쥐띠 분들은 그런 거에서 살짝 조심해주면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쥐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, 직장의 변동수가 가장 좋게 보여져요. 내가 음, 저것 때문에, 저 사람 때문에 내가 진짜 머리가 너무 아팠고 열받아서 내가 옮기고 싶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있었는데 그 사람이 나가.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퇴직을 하게 된다든지 아니면 이직을 하게 된다든지 그런 일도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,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동하는 것도 나빠 보이진 않지만 내가 이동을 하지 않았어도 열받게 했던 사람이라든지 나를 좀 기분 나쁘게 했던 그 직장 동료, 그 사람이 나가든, 그러니까 아무튼 직장이나 내가 하는 일 쪽에서 라이벌이라든지 뭔가 나를 억누르는 어떤 인간관계에서 좀 해결이 나는 그런 것들이 되게 좋게 보이신다.
음.
그러면 인간관계, 이게 그러니까 귀인의 복이 좀 좋은, 좋다라는 의미일까요?
그쵸. 귀인복 그리고 이동수, 그러니까 변동, 변화 변동수에서 좋아 보이고, 그러면서 재물도 좀 올라가는, 내가 외로웠던 그런 마음을 많이 품고 있었던 띠였다면 올해 이거를 잘 이용하시면 올해 아마도 올해부터는 합도 들고 또 인연도 들고 하다 보니 아마도 굉장히 사람으로 좋은 운기를 받으실 수 있겠다 싶습니다.
이 사실 사람과 금전 가장 중요하잖아요.
네. 상황으로 오면은 어, 인간관계에서 내가 직장 다니고 있는데 음, 나를 공격한다든지 내가 뭐 오해를 쌓게 만들었다든지 막 그런 쪽으로 인간관계에서 좀 부딪히는 사람이 있었다면 그 사람들이 알아서 지발로 나 이제 그만둘래, 내가 딴 데로 갈래, 나 아, 뭔가 나 여기랑 안 맞는 것 같아 하고 자기가 옮겨진다든지 그런 것들이 일단은 가장 어? 말도 안 되게 생기는 일이네 막 이렇게 보여질 수 있겠고, 또 아니면 소송을 하고 있어, 인간관계에서. 그랬을 때 뭐 민사소송이겠죠. 뭐 그런 것들, 뭐 그런 걸로 이제 뭐 가볍게 옆집 사람하고 싸우고 있는데 뭔가 꼬리를 내린다든지, 음, 그런 분들이, 그런 것들이 생기는 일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가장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, 아까 말했던 휘둘리지 않는 거. 직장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옮기고 싶거나 뭔가 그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너 여기로 한번 같이 가볼래? 그러면 또 휘둘리게 되는 거야. 그럼 그 사람한테 또 결국에는 거기 같이 가면 걔한테 또 스트레스를 받게 돼요. 사람한테 이렇게 야, 너 이런 거 한번 해볼래? 너 여기다가 한번 투자해볼래? 요런 것들, 야 이거 같이 한번 마셔볼래? 먹어볼래? 야 너 놀러 가, 가볼래? 막 요런 거에 바로 그래볼까? 같이 갈까? 막 요런 것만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 좀 쥐띠분들이 나는 왜 혼잔가, 외롭다 라고 느껴지고 뭔가 입이 근질근질하고 주변 사람한테 당하는 것만 같고 막 그래서 내가 어떻게 풀어야겠고 내가 이거를 일적인 게 아니라 다른 향락으로 좀 풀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셨다면 이제는 좀 그런 것보다는 뚝심 있게 작은 고추가 맵다고 나는 그냥 이제 내가 혼자 한번 일어나 볼래, 그런 식으로 이 외로움을 강점으로 갖고 나아가시면 제가 봤을 때는 쥐띠분들 지금 당장은 바로 못 고칠 것 같지만 이 단점만 보완되면 제가 봤을 때 한 오 년 뒤, 그리고 지금 이제 갓 서른 되신 분들로 치시면 제가 봤을 때 한 서른여덟 막 요런 때 가실 때 보면 어, 한 자리는 꿰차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